안녕하세요, 탑트타예요. 용조련사 트타, 오메가 분대 트타. 이거 씨발 얼굴이 가로로 존나 늘려져가지고 썸네일에 얼굴 안 보여. 이거 썸네일 하려면은 축소시켜야 돼. 응, 안 써. 게릴라 트리스타나 쓰자. 정복자가 좋을까요? 집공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집공 가자. 집공이 훨씬 좋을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들고 룬 들어주고 탑 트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막을 들까 점화를 들까? 아, 고민돼. 점화들아! 게릴라 트리스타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아, 그러기 침착 들걸. 침착에 마나문에 가면은 레전드인데. 까비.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네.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내가 정확하게 스포트라이트 찍어줄게. 이곳이다. 지금 저 느낌이야. 이쪽으로 가. 찍어. 나 저기까지 갈 거야. 찍고 올 거야. 찍었다. 나 간다. 찍었으면 됐어. 사람은 목표를 <laughs> 이루는 동물입니다. 목표를 이뤘으니까. <laughs> 제이스? 족밥이지. 안녕하세요, 족밥입니다. 족밥 대전 간다. 내가 더 강한 족밥이 되길. 제이스는 내가 이기거나 지거나야.
네.
맞는 말이지? 아! 하나, 둘, 셋, 넷. 이겼다. 잘 가렴. 오케이. 집을 가, 집을 가.
Oh no.
사, 삼, 이. 이 씨발! 이거 도란검 두 개 가서 체력을 좀 버텨줘야겠다. 진짜로. 자, 너는 죽을 것이요. 안 죽을 수도 있고. 하나, 둘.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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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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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좋았어. 형님, 저 좆됐어요, 형님. 나 왜 앞으로 가? 너무 큰 손해인데? 괜히 가줬다가. 근데 말리진 않은 게 괜찮아요. 지금 나 점화 또 있어. 지금 알아야 되는 거. 상대 제이스의 킬을 피할 수 있는가. 한 번만 피하면은 이, 이기는데. 꺼지렴. 갱 오기 전에 튀자. 집가. 집 가면 레전드. 됐어! 도란 이제 끝! 그만 가. 다 도란에서 멈춰. 이제 체력이 천이백, 상대는 팔백삼십구, 내 공격력 백구, 상대는 구십팔. 이겼다. 그래, 이렇게 해도 괜찮은 이유, 도란이니까.
맞죠? 그 느낌이 좋았어. 이거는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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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자, 마지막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튀어. 자, 비에프 대검. 이제 나는 생존기가 없습니다. 폭갈 가자고? 어, 근데 진지하게 괜찮을 수도 있어. 아니면 정수액 탈자를 그냥 가든가. 어? 이거 그냥 각될 때마다 계속 조금 조금씩 들어갈 거예요. 그래도 이거 스킬 빼야 돼. 어찌됐건 간에. 나는 아까 말했지, 사도란이라서 피 괜찮아. 그리고 심지어 그부여서 그렇게 갱 한 번에 강하게 오는 그 느낌도 아니야. 아! 더블유 써. 자, 이렇게 해봤자 이거 제 경험치 많이 못 먹거든? 내가 말했잖아. 이거 경험치 좀 그 생겨가지고. 어, 가, 갈래? 그냥 먼저 들어가봐. 빨리 빼, 빼게 해줘.
네.
좋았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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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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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됐어. 지렸고. 끝났어, 너희들은. 말뚝딜 해야지. 응? 움직일 시간에 한 대라도 더 때려! 알겠어. 폭갈 가면은 미친 딜 나오죠. 아까 뭐 백이십 추가 데미지라고 했거든? 왜, 왜 영으로 나와? 똥겜. 백이십. 백이십이면은 평타 한 대 더 나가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영 점 칠오 대 평타 한 대가 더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되게 높은 거죠. 십이 분 사십 초. 포탑 조금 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잘 가렴. 데미지 미쳤죠? <laughs> 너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단다! 어, 저리가 이거 내 거야. 좋았어. 레드 있나? 레드 있으면은 한 번 더 킬 가능인데? 어? 여기 그브 하나 올 것 같은데. 그브나 이제 제이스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와우! 폭갈이랑 레드 콜라보레이션. 지렸고 <laughs> 딜 미쳤다. 근데 이거 트타는요, 라인 트타는 원딜 중에 극상위권은 맞아. 그러니까 한 방 크기 시작하면은 못 막아요, 정글 안 오면은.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일 코어는 아니야. 잘 가렴. 좋았고. 집중 공격 일, 이 스택 때 같이 써주면서 평타하면은 폭딜 개 미친듯이 나옵니다. 좋았어. 아, 뭐야!
뭐네? 아, 땄다, 씨, 그래도. 됐다. 원콤은 했다, 그래도. 하... 이거 그냥 유령무희 가는 것도 괜찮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고연포 가야지, 그냥. 고연포 가자.
No.
빠져야 돼, 빠져야 돼. top 간다, 그냥. 아, 케이틀린 너무 잘 컸어.
Oh no.
아, 이거. 나 막을 수가 없는데, 저거. 어? 그만해. top 간다, 진짜 top 간다. 나 이거 성장을 해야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어. 뽕! 와우! 고연포랑 폭풍갈퀴 같이 되니까 존나 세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만, 그만. 나 이기고 싶어. 야소 존나 못 크는데 모르가나랑 씨 딜라인이 너무 강해. 에라이 씨. 죽으렴 아싸! 죽으렴. 잘 가렴. 오케이. 공평은 예술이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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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거 야소만 진짜 어떻게 해봐. 야소만 어떻게 하면 내가 또 딜을 넣을 수가 있거든? 딜을 못 넣겠어. 야소나 케이틀린을 먼저 잘라줘. 부탁이야.
What you gonna do?
죽였고. 죽였죠? 됐어, 됐어, 됐어. 집가, 집가. 아니, 밀, 밀가? 밀까, 밀까? 밀자. 땄다. <laughs> 따였다! 아, 잘못 말했어요. 아, 근데 진짜 난 트타가 너무 좋아. 지금 트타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얘도 기본적으로 bruiser, bruiser 느낌인데 이게 애매한 애들 조져버리기가 너무 좋은데? 하나 확실한 거는 제이스 지금 내가 그렇게 죽여놨는데도 어떻게든 컸잖아. 못하는 애가 아니었어. 아씨, 가고 싶은데. 평타, 평, 평타, 이, 큐, 평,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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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죽으렴. 와우! 됐다, 씨. 잘못 때려서 좆될 뻔했네. 이겼다, 씨. 이겼으면 된 거야, 이겼으면. 와우, 씨. 이겼다. 어, 존나 힘들었어. 어. 아우, 야, 진짜 잘했다, 이번 거. 이번 거는 그래도 잘했다. 내 자존감이 높아지는 판이었어. 데미지 삼만 사천 넣었죠. 아, 진짜 딜 넣기 존나 힘들었어, 이번 판. 어.
No.
이번 판 재밌게 했습니다. 어, 재밌다, 진짜. 확실히 그 초반에, 어? 패는 맛이 있어, 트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